지금부터 저희는 수도권 모든 지하철을 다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hardest. I bring the pain. Not what you used to. It's all part of the game. Yeah, I just gotta go hard.
현재 시간 다섯 시 십구 분입니다. 우리나라 수도권에 지하철이 총 스물네 개 호선이 있는데 과연 이거를 다 돌았을 때 총 며칠 몇 시간이 걸리는지 지금부터 제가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에서 가까운 이제 김포 골드라인 종점에 와가지고 이제 여기서부터 좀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두렵긴 하다. 과연 이제 며칠이 걸릴지 이건 우리가 모르는 거잖아 아직.
이게 김포 골드라인 첫 시작인데 아무래도 이 첫 차다 보니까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근데 나는 이번 컨텐츠를 우리가 준비를 하면서 놀랬던 게 우리나라에 스물네 개의 호선이 있다라는 걸 몰랐어.
우리가 다음 호선을 가야 되는데 최대한 여기서 짧은 거리를 이동한 다음에 바로 다른 노선을 타야 될 것 같아. 우리가 밥 먹는 시간도 좀 줄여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
두 번째로 우리가 구 호선을 돌아보도록 할 텐데 이게 약간의 좀 단점이자 단점이 뭐냐면 구 호선이 김포공항에서 바로 시작하면 되는데 개화부터 또 들어갔다가 이렇게 구 호선을 쭉 돌아야 돼서 지금 개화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 호선에는 또 급행열차가 있잖아. 중요한 건 우리는 모든 역을 다 들려야 되기 때문에 급행열차를 타면 안 돼.
그리고 이게 알아보니까 스물네 개의 노선이 총 육백사십팔 개 역이더라고. 육백사십팔 역을 돌아야 되는 거야 우리는.
그리고 이게 거리로 보면은 천삼백이 킬로미터라고 하더라고.
구 호선 시작해보겠습니다. 진짜 멀긴 멀다 구 호선이. 여기서 오 호선이 그나마 가깝더라고. 오 호선으로 바로 가자. 우리가 구 호선을 끝내고 나서 올림픽공원에서 갈아타서 마천역으로 왔는데 이 마천역이 오 호선의 시작이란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강동역에서 두 갈래로 갈라져. 그래서 우리는 마천역에서 강동역 갈아탄 다음에 여기 하남 검단선까지 가서 다시 하남 검단선에서 강동을 통해서 오 호선 끝인 방화를 찍어야지 오 호선이 딱 끝날 수 있어.
오 호선의 새로운 출발 가보자. 오 호선 마지막 종착역에 도착을 했다. 오 호선도 진짜 길다.
우리가 새로운 노선을 타려고 왔던 길을 다시 돌아서 다시 끝으로 간다라는 게 이게 지하철 총 개수가 육백사십팔 개지만 칠백 개, 팔백 개 탈 수도 있겠다 우리는. 근데 서해선은 진짜 처음 타보긴 한다. 이거 신기하다. 근데
살면서 원시역이라는 걸 처음 보고 처음 와봤어. 우리가 지금 또 이럴 시간이 없고 어쨌든 좀 가까운 지하철을 찾아보니까 사 호선이 가깝더라고. 일단 또 바로 사 호선으로 가봅시다. 사 호선 오이도에서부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오이도에서 진접 가는 기차가 없어가지고 지금 당고개에서 내려서 또 진접행 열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진짜 허리가 너무 아프다. 엉덩이도 너무 아프고.
현재 시각 다섯 시 팔 분입니다. 다섯 시까지 지금 우리가 총 다섯 개의 호선을 돌았거든? 진짜 너무 답답해서 잠깐 나왔잖아. 여기 사 호선 끝으로. 다시 다른 호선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앉아있는 게 진짜 은근히 빡세다. 엉덩이가 아프고.
여기 사 호선 의자 엄청 <laughs> 딱딱해가지고 이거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너무 딱딱해 의자가. 지금 열두 시간 탔어 우리.
쉴 틈 없다. 잠깐 바깥 공기를 마셨으니까 다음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 여기서 장암까지 갔다가 장암에서 칠 호선을 시작하는 거야. 칠 호선 장암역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호선 종점까지 와서 총 여섯 개 노선을 다 탔습니다. 근데 항상 난 지하철 탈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 아, 앉아서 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앉는 게 고통이야. 아니 뭔가 서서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다. 지금 우리가 보면 여기 아까 석남역에서 이렇게 가서 운현역을 찍고 지금 이렇게 다시 여기를 계속 가고 있어. 거의 또 종점을 와가는데 지금 좌석이 좀 많단 말이야. 별로 앉기가 싫다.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제는 약간 좀 뭔가 생각이 좀 많이 없어진 게 뭐냐면, 우리가 여기를 지금 내려가다가 뭐가 이상하다 싶어 다시 봤는데 우리가 내렸던 곳에서 다시 타고 가야 되는 거잖아.
여기가 우리가 인천 이 호선을 다 돌았잖아. 마지막 역인 검단 오류역인데 검단 오류역에서 다시 우리는 돌아서 이번에는 인천 일 호선을 타기 위해서 환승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다시 내렸던 곳에서 또 타야 돼. 하루 종일 지하철만 타니까 이게 정신이 좀 없어지는 느낌이긴 하다. 내가 볼 때는 막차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해보는 데까지는 해봐야 될 것 같아.
아마 막차 시간 때문에 마지막 호선이 될 것 같은데 인천 일 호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열한 시 오십 분입니다. 우리가 첫날에는 다섯 시 삼십 분에 첫 차를 타서 열한 시 오십 분까지 해서 총 여덟 개의 호선을 돌았는데 다음날은 어떤 호선을 도, 돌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제 막차가 끊겼으니까 이쪽 가까운 데에서 자-, 잤다가 다시 여기로 나와가지고 첫 차부터 돌아야 될 것 같아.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시간도 아까워. 내일 또 첫 차를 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숙소로 들어가 자야 될 것 같아.
우리가 진짜 오늘 계속 돌면서 사람들 진짜 많이 만났잖아. 먼지도 그래서 그런지 피부가 트러블이 올라오고 완전 엉망이 됐어. 그래서 저희가 역대급 재생크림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알란테놀 재생크림.
나는 이게 뭔가 살짝만 환경이 달라져도 피부 트러블이 바로바로 올라오는 편인데, 그래서 내가 이거를 실제로 좀 최근에 사용을 해봤단 말이지. 원래라면 한 열 개 정도 올라오는 트러블이 이거를 사용하고 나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그것도 이걸 바르면 금방 가라앉더라고.
우리도 은근히 얼굴에 바르는 걸 많이 따지는 편이야.
또 성분이 또 대박이야. 이게 재생 능력을 가진 알란토인과 비판텐에 쓰이는 덱스판테놀 성분을 배합해서 만들어진 크림인데, 특히 알란토인 성분은 아토피, 피부염 증상을 치료하는 성분으로 되게 유명해. 그래서 뭔가 만지면 아픈 여드름 같은 거 있잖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진정이 되고 흉터까지 이제 잡아줘.
사실 나도 약간 여드름이 나면은 바로 짜는 스타일이거든. 음. 그래서 여드름 흉터가 자주 생기는 편이거든. 근데 여기에 든 알란테놀이 트러블을 재발하는 걸 방지해주는 거지.
우리가 오늘 하루 종일 지하철에 있었잖아. 예전에는 지하철만 타면 이게 공기 때문인지 개기름의 트러블도 되게 자주 올라왔단 말이야. 근데 오늘은 내 지금 피부 상태가 좀 잠잠한 거 보니까 아예 트러블을 차단을 시켜주는 것 같아. 그리고 나 같은 경우는 뭘 많이 바르는 걸 안 좋아한단 말이야, 얼굴에. 그 얼굴에 뭔가 그 찐득찐득한 그런 느낌도 좀 싫고. 근데 이거는 되게 찐득하지도 않고 엄청 부드럽게 발려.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발라도 피부가 계속 촉촉하더라고. 트러블 진정과 흉터 재생이 동시에 가능하니까 다른 걸 추가적으로 뭐 바를 게 없어. 사실 또 이게 피부만큼 사람 첫인상이 중요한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 그렇다고 솔직히 우리가 또 화장을 할 수는 없잖아.
이게 피부 자체를 깨끗하게 만들어줘서 일단 호감 플러스 일은 먹고 들어간다 이거지. 근데 이게 진짜 못 믿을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하는데 피지가 사십사 퍼센트 개선된 결과가 이미 있기 때문에 믿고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지. 이거를 그러면 우리가 한번 사용해보자. 어차피 우리가 샤워하고 나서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또 사용 방법이 있는데 그냥 아침 저녁에 우리가 세안하잖아. 그냥 세안 후에 바로 발라주면 돼.
이렇게 발라서 어, 되게 뭔가 부드럽다.
음.
그냥 이거 하나면 끝인 거 아니야?
그치. 이게 그리고 스킨 로션 다음에 솔직히 발라도 되긴 하는데 우리 같은 또 남자들은 또 이게 귀찮거든. 그냥 이거 하나만 발라도 되는 거야. 바르는 방법도 솔직히 뭐 없어. 그냥 짜서 바르면 끝이다.
그리고 이게 팁이 있는데 자기 전에 팩처럼 듬뿍 올리고 자면은 효과가 더 있대. 우리는 새벽에 내일 나가잖아. 그때도 바로 바르고 나가야겠네.
세안을 하고 발라야지.
아, 근데 좋다. 냄새도 좋고. 일단 우리는 자자. 다섯 시 십오 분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다섯 시 삼십 분에 첫 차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하철을 타고 다시 새로운 호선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든 지하철 노선 통틀어서 일 호선이 제일 긴데 그 지옥의 일 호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일 호선이 대박인 게 뭐냐면 계속 밑으로 쭉 내려가다가 광명이랑 소동탄처럼 옆으로 빠지는 길이 있단 말이야. 그것 때문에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쭉 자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 기나긴 모험이다.
여기가 이제 광명인데 여기서 다시 또 돌아서 나가서 다른 종점인 신창으로 한번 가보자. 네 시 십이 분입니다. 지옥의 일 호선의 종착역인 연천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 호선이 나는 이렇게 오래 걸릴지는 진짜 몰랐어.
밑으로 내려가면서 옆으로 빠지는 길이 있었잖아. 광명도 그렇고 소동탄도 그렇고 다시 나오려고 하다 보니까 더 오래 걸린 것 같아. 일 호선이 나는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이렇게 걸려버리니까 진짜 나 하루에 몇 개 호선을 더 돌 수 있을 것 같았거든. 그게 안 될 수도 있겠다 오늘은.
진짜 일 호선 도니까 오늘 하루가 끝났어.
나 지금 여기까지 어떻게 온지도 모르겠어.
지하철 못 타면 또 텀이 길 때가 있단 말이야. 이거까지 다 포함해서 지금 거의 우리가 걸린 시간이 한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
여기서 나가는 차도 배차 간격이 길더라고. 여기는 지금 의정부 경전철인데 지금 애매한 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회룡역까지 왔잖아. 회룡역에서 발곡까지 들어간 다음에 다시 백해가지고 쭉 가서 여기서 내려야 돼. 그러니까 한정거장 때문에 다시 백해야 된다라는 거지. 이것 때문에 은근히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야.
의정부 경전철 시작합니다.
의정부 경전철을 끝내고 현재 위치는 지금 석계인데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상황이 또 왔어. 또 들어갔다 나와야 되는 거야. 여기 석계란 말이야. 여기까지 들어왔다가 다시 나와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야 된다라는 거지.
육 호선 신내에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호선 한 바퀴를 돌고 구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육 호선은 생각보다 나는 난 편했어. 일 호선이랑 이런 게 너무 길게 느껴지다 보니까 육 호선이 진짜 짧게 느껴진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
진짜 사람들이 그 출근 시간에 지옥철이라고 하잖아. 우린 진짜 지옥이야. <laughs> 이게 아마 마지막 호선이 될 것 같은데 인천공항으로 가는 공항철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두 번째 날 마지막 지하철 끝났습니다. 인천공항 이 터미널인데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열한 시 삼십일 분입니다.
이렇게 또 인천 제이 여객터미널에서 끝이 났네.
여기에서 그나마 가까운 숙소에서 자고 여기로 다시 와서 내일 아침 첫 차부터 다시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
근데 우리가 이제 지하철을 나와서 우리의 서로의 얼굴을 좀 봤잖아. 평소 같으면 밖에 하루 종일 있으면 얼굴이 좀 푸석푸석해지거든? 느낌이? 근데 오늘 하루 종일 지하철을 타고 돌아다녀도 이 얼굴이 촉촉하네.
아침에 확실히 바른 알란테놀 재생크림이 좀 영향이 좀 큰 것 같아. 우리가 바른 지 지금 열 몇 시간이 됐잖아. 그게 보습이 아직까지도 유지가 되네. 그리고 이게 칠십이 시간 동안 보습력이 유지가 된대. 어제도 말했지만 하나하나 바르기 다 귀찮잖아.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가지고 다녀도 진짜 편리한 거지.
진짜 찐득함, 불쾌함 뭐 이런 것도 없는데 보습이 확실히 진짜 오래 간다. 일단은 숙소를 들어가서 이 크림 바르고 바로 자자 오늘도.
내일 뵙겠습니다. 현재 시각 다섯 시 십 분입니다. 우리가 어저께 끝냈던 인천공항으로 다시 왔는데 삼 일차 오늘도 다른 호선에서부터 시작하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자. 신촌 경의중앙선에 도착을 했는데 왜 여기서 출발을 하냐면 우리가 디지털 미디 이쪽에서 갈라진단 말이야, 경의중앙선이. 그래서 신촌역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쭉 올라가서 임진강까지 간 다음에 임진강에서 쭉 다시 내려와가지고 디지털 미디시티 밑으로 내려가서 쭉 경의중앙선 지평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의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나 좀 골치 아픈 호선이긴 하다.
여기 종점이 임진강이란 말이야. 근데 지금 우리 여기가 문산인데 왜 문산에서 내렸냐면 문산에서만 운행하는 지하철이 따로 있어. 그거를 타고 이제 임진강을 들어가야 되는 두 정거장인데 지금 한 여덟 시 정도 됐거든? 문산에도 출발 시간이 아홉 시 삼십오 분이야. 한 시간 반 정도 텀이 생겼단 말이지. 이 시간 동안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나가서 밥이라도 먹던지 하자.
여태까지 간단하게 먹다가 진짜 오랜만에 제대로 된 식사를 하는 것 같아. 임진강에 도착을 했는데 다시 우리가 이거 탔던 거를 다시 이렇게 타고 가야 돼. 다 내렸던 거라서 아무도 없거든. 이 차가 다시 문산까지 가고 문산에서 우린 쭉 지평까지 가면 된다. 지금 보면 여기가 어떻게 보면 바로 북한 밑에야. 우린 바로 북한 밑에 지하철까지 왔단 말이야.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서 이제 지평까지 쭉 가자.
하... 가자.
우리가 이제는 경춘선을 탈 건데 여긴 이미 갔기 때문에 망우에서 우리가 시작을 하잖아. 여기 끝까지 춘천을 갔다가 다시 나와야 돼. 경춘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춘천을 도착해서 경춘선이 끝났습니다. 말할 시간도 없이 또 바로 다른 호선 타러 가야지. 갑시다. 아, 허리야. 아.
우리가 지금 이제 별내로 왔는데 팔 호선 타고 쭉 가서 모란역까지 팔 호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시간이 훌쩍 넘었어. 근데 항상 첫 차를 타니까 사람이 없어서 앉을 곳은 많아서 좋다.
여기는 지금 이제 수인 분당선으로 왔잖아 우리가. 이게 뭔가 진짜 이제 난 피곤한 거보다는 이 앉아있는 게 약간 고역이야, 고역. 거의 하루 평균 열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을 앉아있잖아 우리가.
아마 시간상 오늘이 이 수인 분당선이 마지막 호선이 되지 않을까 싶어.
수인 분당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이십육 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수인 분당선도 끝이 나가지고 내일 어차피 또 우리가 여기 와서 여기서 출발해야 되잖아. 또 이 근처 숙소 가서 잡시다.
현재 시각 다섯 시 이십 분입니다. 사 일차 오늘도 빡세게 한번 달려보자.
용인 에버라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이번 호선은 지티엑스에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여기 약간 확실히 새로 생긴 역인 것 같네. 동탄에서. 여기 지티엑스에이 자체가 약간 새로 생긴 호선인 건 뭐냐면 개통 예정이잖아 전부 다. 그리고 여기 지하철이 분위기가 일 호선, 이 호선, 삼 호선 분위기랑 달리 뭔가 진짜 깔끔하다. 여긴 처음 타보거든? 뭔가 분위기가 미래에서 온 지하철 있잖아, 그런 느낌이다. 판교에서부터 시작되는 이제 경강선이 여주까지 가는 거거든. 경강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강선 종점인 지금 여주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가 탔던 거를 다시 타고 다시 돌아가야 돼. 여주까지 올 줄은 몰랐다. 여주까지 역이 있구나, 지하철역이.
진짜 이렇게 우리처럼 스물네 개 호선 육백 몇 개의 역을 다 타본 사람이 없을 거야. 이건 진짜로 우리가 최초지 않을까.
이제 곧 있으면 타야 되기 때문에 바로 가야 돼.
가자. 광교에서 신분당선 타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얼마 안 남았다 우리 지금.
신림 가는 게 이 호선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보니까 밑에 관악선부터 시작해가지고 신림선이 따로 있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관악선역에 따로 왔잖아. 다시 여기서부터 쭉 샛강까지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신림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이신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 호선이잖아. 이 호선은 뭔가 진짜 서울 안쪽이라서 좀 안심이 돼. 그냥 마음이 놓여. 서울이니까. 근데 이 호선이 나눠지는 구간이 있단 말이야. 우리가 지금 신설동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 성수에 간 다음에 성수에서 내려서 위로 올라갔다가 신도림에 내려서 까치산을 들렸다가 다시 신도림으로 나와서 밑으로 내려가서 쭉 간 다음에 건대로 가야지 한 바퀴가 완성이 되는 거야. 이 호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삼 호선이 남았습니다.
어, 진짜 이게 처음 시작할 때는 이게 될까 싶었는데 이게 막상 해보니까 또 되긴 된다.
우리가 그래도 최대한 빨리 밥 먹는 시간도 진짜 지하철 텀이 있을 때 먹었잖아. 간식 같은 거나 이걸로 때웠잖아.
대부분 나 편의점에서 먹었지.
그러다 보니까 진짜 얼추 지하철 모든 호선 다 돌았을 때 몇 시간이 맞을까, 이거는 딱 어떻게 보면 좀 정확한 수치일 수도 있어. 우리가 물론 호선이 끝날 때마다 다른 호선으로 갔지만 마지막까지 한번 삼 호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사 분, 마지막 삼 호선까지 끝이 났습니다. 가자, 끝났다.
이렇게 해서 수도권 지하철 모든 역 다 돌기 컨텐츠가 끝이 났는데,
일단 시간은 칠십 시간 이십 분, 약 한 칠십 시간 정도 걸렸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약간 간식 먹는 시간이랑 이런 시간도 어떻게 보면은 중간에 기다리는 동안 먹었잖아. 그렇기 때문에 칠십 시간 이십 분이 딱 정확한 시간일 수도 있어.
근데 이거는 이제 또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우리가 루트를 짠 거고, 또 다르게 루트를 짜면은 뭐 시간이 단축되거나 더 늘어날 수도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는 수도권 지하철 모두 다 돌면서 느낀 점이, 난 생각보다 빌런들을 많이 만날 줄 알았거든. 그러니까 지하철 보면은 빌런들이 되게 유명하잖아. 빌런들이 많잖아. 근데 빌런들도 없고 그냥 직장인들이 진짜 대단하다. 난 그걸 느꼈어. 지옥철이 좀 힘들었다? 그거 말고는 약간 느낀 점은 그냥 딱히 없는 것 같아. 그냥 힘들다.
우리나라에 지하철이 이렇게 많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고, 내가 가보지 못한 곳도 가봐서 뭔가 색다르기도 했고, 각 호선마다 그 약간 특징이 좀 보이는 것 같아. 이게 오래 있다 보니까. 근데 이거를 두 번 다시 이제 할 건 안 된다.
여러분, 그리고 저희가 영상 중간에 아마 보셨을 건데 마지막으로 저희가 알란테놀 재생크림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가 오늘 아침에도 발랐잖아. 끈적거림도 없고 불쾌함도 없고 이거 확실히 좀 촉촉하잖아 이게. 그리고 나는 먼지 많은 곳이나 좀 환경이 안 좋은 곳 가면은 피부가 약간 좀 망가진단 말이야. 지금 보면은 트러블도 하나도 없고 깨끗해진 것 같아. 나는 피지랑 유분기가 많아가지고 트러블이 더 잘 생기거든. 근데 진짜 사라졌어. 어느 정도 효과가 진짜 확실히 있는 것 같아.
여러분, 업로드 날인 삼 일부터 딱 칠십이 시간 동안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알란테놀 재생크림 원 플러스 원 삼만 팔천구백 원에 특별히 할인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댓글을 통해서 영상의 킬링 포인트와 함께 알란테놀 재생크림에 대한 기대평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열 분께 알란테놀 재생크림 본품을 증정해드리니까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추첨도 여러분 딱 칠십이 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수도권 지하철역 다 돌기 끝!